자, 이제 해야 될 거는 점과 직선, 이제 점점 애들 시기를 보기 시작하고 있죠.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러면서. 자, 아무튼 <laughs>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 건데, 거리를 구할 건데, 이것도 물론 증명이 됩니다. 증명이 되는데, 자, 증명은 안 합니다. <laughs> 자, 안 하고, 일단은 공식을 외우는데 일단 집중을 한다. 자, 봐. 직선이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이라고 하는 직선이 있고, 알겠어? 이런 직선이 이렇게 있다. 됐지? 이제 자, 조추 이제 하프만 시작했고요. 자, 여기. 이렇게 저렇게 되면 이제 나 혼자 하는 거죠. 나 혼자 도취돼서. 야, 진도 나가자! 이러면서. 그러면 안 된다. 집중해라. 엑스 일, 와이 일이라고 하는 점이 있잖아. 맞지? 그래서 요 점에서 여기까지 거리를 구할 건데, 수학에서 말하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는 항상 이 수직 거리를 이야기를 해요. 알겠어? 그래서 이 공식을 유도할 때 두 개의 직선이 수직으로 만난다라고 하는 거를 써야 돼요. 그래서 앞에서 그걸 배우는 겁니다. 알겠지? 자, 그래서 자, 거리는 어떻게 구하느냐? 요 거리. 요거를 보통 distance D라고 하고 루트 이거 제곱
A 제곱 플러스 B 제곱
B 제곱의 절대값을 씌워야 돼. 거리니까 절대값을 씌우는데 요 x에다가 이 주어진 점을 이렇게 대입을 하는 거야. 여기 만약 이였으면 여기다 이를 대입해서 그러니까 에이엑스 일 비와이 일 플러스 c, 이게 공식입니다. 알겠어? 일단 공식을 외우는데 집중을 조금 하는 게 중요하다. 예를 들어서 사 마이너스 오가 있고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사는 영이라고 하는 게 있어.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는 루트 제곱 구 제곱 사에서 절대값 삼, 사, 십이, 오, 이, 십 플러스 사 이렇게 하라고. 알겠어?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된다. 알겠죠? 이거 계산을 하시면 그게 답이다. 되겠지? 자, 그래서 바로 넘어갑니다. 필수 예제 오 번 에이 삼과 사 엑스 외워야 된다. 알겠지? 외우는데 좀 더 포인트를 둡니다. 거리가 이거 이래요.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이다. 그때의 A값, 양수 A값. 자, 공 씁니다.
루트 A 제곱
십육, 구, 절대값 사 에이 마이너스 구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
사 에이
자, 됐죠?
네.
하고 이게 얼마다? 이다.
거리가 이다.
아?
점과 직선의 거리가 이다. 됐죠? 그럼 이거는 얼마다? 오분의 절대값 사 에이 마이너스 육이 얼마다? 이다. 그럼 당연히 위에 게 뭐다? 십이다. 오케이. 그러니까 절대값이니까 잘 봐야 돼. 이게, 그렇죠. 이게 플마 십이 되겠죠. 사 에이 빼기 육은 플러스 십이거나 마이너스 십이겠죠. 플러스 십 되려면 당연히 A가 얼마 돼야 돼? 플러스 십 되려면 사가 되면 되겠죠. 그럼 이게 정답이겠죠. 왜냐하면 양수만 물어봤으니까. 알겠지? 양수만 물어봤으니까 음수는 안 다루니까. 됐어? 무슨 말인지? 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잘 봐야 돼. 이것도. 잘 봐. 잘 봐야 돼. 이거의 수직이래. 수직이란 요 직선이 아니라 요 직선의 수직인 직선을 구할 거야. 자, 이거 잘 봐야 돼. 여기 수직이 되려면 얘 기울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사분의 삼. 그럼 내가 찾는 기울기는 얼마죠? 삼분의 사겠죠. 알겠어? 삼분의 사가 되려면 이걸 갖다 이렇게 가면 안 돼, 주추야. 왜냐면 난 이런, 요런 모양이 나와야지만 이 공식을 쓸 수 있거든요. 알겠어? 그러면 기울기가 삼분의 사니까 어떻게 하면 돼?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만 속도감이 좀 붙습니다. 알겠어? 이게 삼분의 사잖아, 기울기가. 됐어? y절편을 모르니까 플러스 c는 영 이렇게 하시면 돼. 알겠지? 돼? 그럼 자, 여기서 그러면 공식을 여러분 스스로 만들어 보면 수직이라는 말이 나왔을 때는 요거 두 개의 자리를 바꾸는 거죠. 왜냐면 역수니까. 요거 두 개의 자리를 바꾸면 되죠. 둘 다 부호가 같으면 부호가 다르게 만들고 부호가 다르면 부호를 같게 만드시면 돼요. 무슨 말이냐 하면 다시 자, 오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일은 영과 만약에 수직이다 라고 하면 이거 두 개는 부호가 다르잖아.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오 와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되겠어? 오케이. 그렇게 해서 약간 속도를 붙이시면 되고, 자, 됐다. 여기에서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일이야. 원점. 거리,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일이니까 루트 십육, 구, 원점이면 막강하죠? 영, 영이니까 다 없어지죠? C만 남죠. 맞지? 그게 얼마다? 일이다. 그러면 절대값 C는 오다. 맞지? 그럼 C는 당연히 풀마 오니까 직선식이 두 개가 나오겠죠. 사 엑스 빼기 삼 와이는 오이거나 사 엑스 빼기 삼 와이는 뭐다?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해서 총 식이 두 개가 나온다.
Y는 걸로 안 고쳐도
네, 안 고쳐도 됩니다. 정리.